4번 나무 뒤. 아, 2번 나무 뒤.
잡았어, 잡았어.
라스 하나.
왼쪽 꼭각 아니야? 방금?
모르겠어. 원래 애답이 있을 수도 있긴 해.
꼭대기 찍어볼게.
배그 최정상 프로게이머로서 꿀팁. 평타는 칠 수 있을 정도의 샷을 가진, 자, 이게 기본이에요. 이게 총을 쏠 수 있어야 프로가 되는 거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여기서 브리핑이 된다. 브리핑이 되면 A급까지 올라가. 브리핑만으로. 여기서 최고점을 찍으려고 한다. 그러면 여기서 브리핑이 되면서 총을 잘 쏴야 돼. 브리핑 하나만으로 이 F를 만들 수 있다고. 근데 요즘 애들은 이거의 중요성을 모르고 3이 잘 듣고 잘 말하기. 이것만 돼도 반 이상 감. 꿀팁입니다. 어떤 일이 성공하냐면 쫄지 않는 팁. 뭐 예를 들어 팀에서 형이나 내가 존나 뭐라 해. 존나 뭐라 하는데도 안 쪼는, 쫄지 않고 이게 떡잎. 이거는 그 사람 성향. 이게 안 되는 사람들은 뭘 해도 안 돼요. 이 맞짱 깔 수 있어야 된다고. 근데 일단 디엘이가 저게 돼. 뭐라 해도 기 안 죽고 본인 의견 일단 얘기하고, 기 죽는 애들은 내가 진짜 선수하면서 기 죽는 애들 치고 잘하는 애들 본 적이 없어. 기 안 죽는 애들이 총도 잘 쏜다? 신기하게. 차 소리.
어디? 동쪽?
도로가 따라서 올 듯?
나 아직 안 보여.
이게 한 대가 안 맞아?
괜찮아요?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13번 팀 뽀락지라 끝난 거고.
야, 이게 한 대가 안 맞는다.
북쪽에서 2번 차 붙였어요. 한번 봐주실래요? 내 머리. 넘길 수도 있겠다.
커버할게.
왼쪽 머리 능선.
북쪽각 먹어줄게, 기다려.
차. 둘둘. 그냥 내 쪽으로 똑같이 쳐주면 돼요. 오른쪽으로 벌려줘도 돼. 최소 셋인 것 같아. 왼쪽에 둘에 오른쪽 아래 하나.
커버 되는 라인 꺼냈거든.
어. 왼쪽에 하나 그대로. 왼쪽에 하나 기자.
왼쪽 기절 확인.
어. 나 이거 형 쪽 같이 쓰면서 할게.
이제 뒤쪽으로 간다.
아니다.
하나 더, 하나 더.
그대로 확인하게.
고지 차 쪽.
붙어. 확인하게. 붙어.
커버 안돼, 커버 안돼.
난 죽어. 어.
폭 넣을게.
똑같게. 하나 위치 몰라요. 나랑 이거 같이 오른쪽으로 하자.
확인했어.
기절해, 기절.
라스트 하나. 왼쪽으로 붙어볼래? 형 왼쪽에 보면서 가봐. 왼쪽이.
확인. 차 빼고 본다. 차 빼고 본다.
다 백업이다. 라스트 저거. 차 한번 내자.
엎드려, 박았다, 박았다.
차 해보자. 왼소리 하나.
한 대만 더!
나이스.
나이스!
아.
뒷각 잡으면 딱인데, 이거.
이런 왼쪽 한번 냅둬볼게. 오른쪽에 남아있는 거 하나야. 2번 방향. 맞아, 블랑 말하는 거다.
오른쪽 끝에 있는 것도 블랑 탄다.
왼쪽 살리다 기절당했다 형. 왼쪽이 뽀락지야 저거. 8번.
이거 하나 더 남아있다, 형. 뭐야.
그럼 지금 최소 둘이다. 야, 오른쪽에 있는 블랑 먼저 다 와볼래? 그럼 다 콩킬이거든?
잠깐만.
망로 2층에 하나 올라갔어.
연막 피면서 할게. 나 샷건.
멀리 뛰어온다 형. 2번. 2번 개피. 양 가운데. 15번 끝났다. 형 원래 있던 팀 끝났어.
아니, 나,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멀리 2번 나왔어. 그래서 둘 정도 뛰어오는 중이야.
나 여기서 맞은 거고, 연막을 펴놨긴 하거든?
1번?
근데 차를 1번 쪽으로 가려야 될 듯?
나, 가리고 그냥 왼쪽 킬각 나오면 한번 쏘고 살릴게.
애들 폭거리는 아니야.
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니가 치킨 먹어주면 돼.
<laughs>
아니, 씨발. <laughs> 야, 정신 차리고 빠져!
형 3인칭.
침착해, 침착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왼쪽에 하나 보인다.
바로 빼. 바로 나무. 바로 나무에 둘. 야, 여기 앞에 나무에 개 많아.
어디냐? 아, 여기.
여기 하나.
여기.
바로 앞 나무, 바로 앞 나무. 나무에 둘이야. 이번 나무에 둘이야.
이렇게.
보이냐? 오른쪽에 하나, 왼쪽에 하나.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이 나무. 형들 이거 밀자, 밀자, 밀자.
하나 더 있다는 거지?
이번 나무 뒤. 집에 없는 것 같아. 집에서 샷을 안 넣었어.
왼쪽에 하나.
왼쪽 위에 하나. 나이스. 자신있게 해버려. 나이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아, 진짜 다행이다.
이거지! 이거지!
아, 형, 내 부담감을 이겨내는 모습 보여주려고요. 언제 알지?
아, 좋아, 좋아. 원래 이런 실수했을 때 이겨내는 게 진짜 찐 남자거든.
뭐야?
빵빠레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Nice. Nice 5kill.
아니, 아, 별풍 1500개 잘 나와.
혹시 해노님 예전에 행콩이랑 팀 했었어요?
야야야야야야.
확인이요. 저쪽으로, 약간 제 쪽으로 오는 느낌?
차 이쪽으로 올라온다, 정영아.
자, 준비 좀.
핑 가능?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해수 기준으로 북쪽으로.
왼쪽으로 간다.
중앙선으로 올리는 느낌이야. 이거 받아먹을 생각해봐.
얘 풀커드.
자, 지금 2번, 한 2번.
팔각정으로 간다.
다시 하나 다 있고 블랑 둘인 것 같아. 툭 돌린다. 얘네 엄지랑 싸워서 만들면 좋아.
또 올라갔어.
자, 다시 남쪽 볼게.
막 급하지 않아. 완전 북쪽으로 계속 간다.
걔네 엄지랑 싸움 만들면 좋을 것 같아. 우리 북쪽 구도 만들어야 돼, 중앙선.
북쪽 미드 긁는다.
엄지 박나 보다.
더 지르는 것 같아 소리가. MK로 쏘고 있거든.
오케이. 이러면 엄지 올라와 있는 애들 없다.
확인.
뭐야. 형아, 너 밑에. 나이스.
다른 팀이다.
잡았어.
아예 다른 팀이야. 이쪽 뭐야?
아, 내 앞에 죽었다.
백업 필요해?
씨. 내 앞에 둘. 나 빠지면서 해볼게. 1번 핑에 폭 깔 수 있으면 까볼래?
네, 출발할게 나도.
오케이.
내가 쭉 기어가 볼게.
확인 확인. 내가 어디로 가주면 좋아?
얘 살리고 있고 집에 둘이야.
오른쪽 각 벌리는 줄 알아, 오른쪽 각.
확인이야. 나 이제 빠져서 양각 사이즈 나온다. S 올라올 수 있어.
얘 단차야. 여기 얘들 맞고 그냥 노란 앞에 진행하면 돼.
얘네
교전하자.
내밀게. 내밀어서 본다.
교전하자.
확인 확인. 이거 아예 밀어야 돼.
수청이 이거 있는 거 다 쓰면서 해.
어. 양각 만들어줄래? 나 안전해.
핑 하나 넘겨줄 수 있냐, 정현아?
핑 넘겨줄게. 핑이 없다. 잠깐만. 형 쓰면서 와봐.
난 나무까지 붙을게.
스르륵이야. 매달려 있는 거 둘, 셋.
커버 치러 갈게. 기다려.
나 괜찮을 만해.
양각 만들어 볼게. 양각 만들게.
하나 기절.
나 살았어. 천천히 해도 돼.
영야 양각돼.
핑나무.
영영형 아래 나무에 하나. 도와줄게.
한 기절. 나무 잡아줄게.
천천히만 개피.
나이스.
나이스.
끝.
핑나무 기절. 핑가?
남쪽 올라오는 거 조심. 내가 바로 견제할 테니까 파밍 해봐.
5번 끝났다. 16번 손실 없이 잡긴 했어.
가자.
우리 빼고 5명이긴 하다. 많아야 약간 둘, 셋 정도일 듯 저기도.
1번 형 go go. 4번 형 go go. 네. 어우 씨발.
아이고, 탭 되나?
나 탭대.
탭.
오케이, 이러면 여기서 왜 내가 한 칸 못 넣어놓을게 그러면.
여기서 밀고 가야겠다.
네.
4번님 탈 준비? 미리 타 계세요, 4번님.
네.
4번님 미리 타.
영현아, 니 쪽에서 각 만들어줄 수 있냐?
다음 바위 확인. 기다려봐.
가자.
다음 바위 기다리긴 하다. 이거 그냥 내 쪽으로 와서 왼쪽 갈 거야?
붙이자.
오케이, 오케이, 왼쪽에서.
왼쪽 붙여버리자 이거. 잡자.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왼쪽? 4번 붙을게.
이거 붙일 거면 아예 왼쪽 각으로 넘어갈 생각해야 돼 이거.
1번까지 붙여봐. 1번 쪽에 하나 있거든? 다음 핑 있어. 지금 1번 핑까지 붙여봐 형.
오케이.
얘 세워서 할게.
멀리 애답 하나랑 가까이 하나. 하나만 찾으면 돼.
바위 쪽 긁는다.
하나 기절.
멀리 빼고만다. 애답 빼고만다. 바로 쳐다봐봐.
핑.
개피야 개피. 4번 나무 뒤. 아, 2번 나무 뒤.
잡았어.
라스트 하나.
왼쪽 꼭각 아니야? 방금?
모르겠어. 원래 애답이 있을 수도 있긴 해.
자, 꼭대기 찍어볼게.
여기 라스트 하나랑 초판자 남아있어.
가줄게.
중앙선 뽀락지 하나.
여기 보이진 않는다.
왼쪽 라인인 것 같다. 왼쪽으로 다 같이 넘어가 보던가.
핑 넘길게요. 바위 너머로.
밀고 가야 될 듯.
아.
왼쪽 단차 조심.
오른쪽. 끝.
나이스.
나이스. 4대1. 이거 중앙선 쪽.
핑, 핑, 핑. 핑 나무 쪽. 3번.
한번 확인.
바위로 일자로 붙는 거 조심.
죽여 그냥.
확인, 확인. 갈게요.
정확하게.
콩 무조건 맞았다.
보인다. 많이 맞춰놨어.
뛸게 그냥.
야, 좋잖아.
나이스. 와, 존나 빡센데?
빵빠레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쉽다 쉬워.